아, 비슷했어요. 땡. 감동하는 땡! 다 깎으면 돼요. 감격! 땡! 어! 벅차 땡! 삼 조. 아니요, 왜, 왜 산으로 가요? 산으로 가요. 땡! 여기 갖다 저로 갈게요. 감격한! 다 왔어요! 자! 감동한! 땡! 일조. 감탄! 감격스러운 땡! 자, 아, 제가 오답이죠? 오답? 네, 오답이죠. 이조. 감탄! 한! 땡! 아니요, 조 아니요, 조요. 자, 감탄스러워. 아, 똑같아요. 땡! 사조 갈게요. 감동스러운 땡! 이조. 에? 아, 왜 또 사조로 가요? 땡! 자, 일조. 감동! 땡! 일조, 일조. 감동적인 정답! 일조 아니에요? 자, 육십 점. 감동, 아, 뭐라고 외쳤어요? 아, 제가 못 들었어요. 뭐라고 외쳤어요? 아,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자, 그렇다면 다음 분, 다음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분! 이분 어떠십니까? 어떠십니까? 오십 점 드릴게요. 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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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 노래가 마음에 안 든다고요? 다른 노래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노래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나왔어. 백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점. 그리고 이어서 게임 가도록 합니다. 왜냐면 팔로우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런 감동적인 순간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 박수만 치고 박수 안 치는 분들 되게 많고 막 해피 많아요. 십 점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뒷담화 가세요. 마이너스 십 점. 네. 뒤를 돌아서 얘기하면 뒷담화예요. 자, 아, 자, 한 번뿐이에요. 자, 갑니다. 자, 어, 잠시만요. 안 한 게 뭐 있죠? 아, 이거 안 했어요.
누가 재워 나왔어?
네, 갑니다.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괴로운. 땡! 제가 땡 하면 다 마이너스 깍깍 깎아주세요. 자, 일조.
분노하는 정답! 자, 이렇게 가운데서 자, 게임이 고갈되고 제가 영혼까지 끌어오고 있어요. 자, 지금은 지금은 화제를 전환해서 퀴즈, 퀴즈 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퀴즈, 여러분들 위해서 퀴즈, 퀴즈하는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퀴즈입니다. 자, 퀴즈, 퀴즈가 들어갑니다. 자, 즐거운 퀴즈 시간입니다. 지금 퀴즈 시간! 아, 좋습니다. 자, 앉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같은 소원에 힘입어 제가 또 기분을 띄워드렸네요. 저는 참 잘하니까요. 프로 입시니까요. 자, 제가 중앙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가장 호응이 좋았기 때문에. 네. 자, 아, 들어가기 바랍니다. 쓸데없는 가식적인 행동은 되게 싫어요. 자, 중앙에서 갑니다. 이쪽에 저 이거 진짜 큰 점수 드릴 거예요. 자, 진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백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정하셔야 돼요. 인정해주세요. 이백 점이고요. 여기가 약간 늦게 불타올랐어요. 여기는 백오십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 점 드리고요. 여기는, 아, 아, 이거 박빙인데, 이 사람은 누워서 관람하고 있었어요. 여기는 빵 점, 그리고 여기는 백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나 봤어요. 누워 계셨죠? 아, 누워 계셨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 상식 퀴즈입니다. 그냥, 자, 지금 이쯤에서 제가 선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의 선, 선물입니다. 자, 개봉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박수! 자, 이게 일 등, 그리고 이게 이 등, 그리고 이게 삼 등, 그리고 이거는 먹고 꺼주세요. 자, 사 등입니다. 자, 중간 점수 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점수, 중간 점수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중간 점수. 자, 대충 누가, 아이고, 네, 중간, 중간 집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질문 퀴즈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의 상식을, 상식을 묻는 문제입니다. 진짜 상식이에요. 각 나라의 수도, 수도를 맞추는 게임입니다. 자, 수도를 맞추는 게임입니다. 갑니다. 네, 어려워요. 저도 제 머릿속에 끄집어내는 거예요. 자, 있는 거 다 끄집어내는 거예요. 자, 미국의 수도는?
워싱턴 디씨 정답! 어? 자, 자, 연습 게임입니다. 자, 갑니다. 연습 게임이고요. 자, 연습 게임이고요. 갑니다. 아, 이런 식으로 갑니다. 자, 아, 밥이 없어요. 자, 밥이 없기 때문에. 어, 아까 여기 이제 계신 분 어디 갔어요? 집에 가요? 아, 밥, 밥, 밥하고 오네요. 자, 갑니다. 이번에는 몇 조 외치지 말고요. 그냥 이름을 딱 외치시면 돼요. 정답을 외치시면 돼요. 자, 캐나다! 정답! 아, 근데 지금 점수 집계하기 때문에 연습게임입니다. 실망해요? 그렇죠. 지금은 재밌고 알차고 신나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아, 이제 혼란스러워요. 박수 한 번 시작! 한 번이에요. 자, 혼란스러우니까요. 자, 한 번입니다. 박수 두 번 시작! 자, 박수 네 번은 어떻게 칠까요? 박수 네 번 시작! 잘 치십니다. 박수 다섯 번 가도록 합니다. 박수 네 번 시작! 좋습니다. 자, 중간 집계가 아직 안 끝났네요. 자, 자, 오 분까지 끌어모아야 됩니다. 자, 아, 자, 양말, 양말 사재기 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은, 자, 아, 팬티고요. 자, 점수 제가 집계합니다. 자, 스리랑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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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리랑카. 아니요, 땡. 아, 땡. 자, 스리랑카. 찾으시면 안 돼요. 땡. 자, 세 글자입니다. 자, 초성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다 몰라요?
아, 나 알아요. 콜롬보.
정답! 와. 스리랑카의 수도는 콜롬보입니다. 자, 몇 조죠? 이 조에게, 자, 이 조에게 백 점. 백 점 드리고요. 상식이니까요. 상식이니까요. 자, 이 조에게 백 점 드렸고요. 네? 아, 승무원이요? 어쩌라고요? 그럼 저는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자, 그럼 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카페트리 이제 왔어요. 아, 젊으시고 또 있네요. 자, 인도 네시아. 정답! 일 조에게 백 점.
인구 많이 했어요.
아.
수도 빙고 막 이런 거.
자, 어, 여기 사진 찍고 있어요. 사진 찍고 있었어요. 마이너스 십 점. 사조에게만 도망치고 있어요. 아, 저도 같이 찍었어요. 플러스 오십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오십 점. 자, 센스가 넘쳐. 이런 식으로 해서 점수를 빼갔다가 다시 헌납하는 그런 똑똑한 친구예요. 자, 저도 지금 생각해야 돼요. 자, 뉴질랜드. 뉴질랜드. 자, 주정뱅이 치워주세요. 아, 싫어요. 웰링턴 정답! 일 조에게 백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저도 잘 모르네요. 자, 쉬운 걸로 들어갑니다. 싱가포르. 싱가포르 정답! 백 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자, 중간지계 나왔습니다. 중간지계, 중간지계, 중간지계. 예, 추가시키고 있어요, 지금. 예. 어? 저 거치는 것 같은데요? 화나신 거예요? 아, 화나신 거 아니죠? 원래 그렇죠. 자, 중간지계 갑니다. 두고 안 해요? 중간지계, 중간지계. 예, 보내고 있어요. 예, 뜸 들이는 건데, 아유, 참 잘하네요. 자, 일 조는 선전을 보인 가운데서 잠자고 있는 친구가 있고요. 오백! 아까 잠잤잖아요. 오백이십 점! 오백이십 점. 삼 조. 오백십 점! 와. 와, 근데 진짜 놀란 게 뭐냐면, 제가 진짜 짜고 치는 게 아니라 다 근사치예요. 저는 정말 천재인 것 같아요. 자, 사 조는 오백사십 점. 와. 자, 오백십, 아, 오백이십, 오백십, 오백사십. 팍드립니다. 자, 일 조는, 일 조는 압도적이에요. 천이백 점. 자, 앉으시기 바라고요. 자, 앉으시기 바라고요. 자, 빨리 앉으세요. 자, 중간지계 또, 아, 주정뱅이가 또 나오고 있어요. 주정뱅이가 화풀이하고 있어요. 자, 이 조! 십 점이 아쉬운 거 하세요? 방금 뭐, 뭐 하셨어요? 에? 아, 아니죠? 자, 그렇다면 중간 집계고요. 자, 박풍입니다. 아, 점수를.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모든 게임에서 옆쪽에서 뺏어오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뺏어오는 시간이에요. 지금 점수에 의해서 점수를 빼오고요. 자, 지금부터 맞추시는 분에게 자, 리더를 만약에 사 조가 이겼어요.